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전국기자협회 사무총장 국용호입니다. 우리 조은숙 배우님에게 질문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영화가 현대 관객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월의 불꽃을 선택한 이유도 주열이의 엄마로서 어, 그냥 엄마, 정말 엄마, 사월의 불꽃에서 주열이라는 한 아이의 엄마로서 이게 또 실제 사건이잖아요. 그랬을 때 정말 내가 이 아이의 엄마라면 뭐 아무리 그렇게 설정을 하더라도 이 아이의 엄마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제가 세 아이의 엄마로서 어, 엄마는 항상 자식한테 늘 미안하거든요. 그리고 엄마는 항상 자식한테 아무리 뭘 해줘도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이 영화 처음 대본 받았을 때 어, 밥이 주는 그 느낌이 있었어요. 그리고 이 엄마가 고슬고슬한 그 밥을 지으면서 이 아이한테 밥 하나로 모든 사랑이 다 응집이 됐다고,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어, 마산을 내려가라고 한 게 그 현재 상황, 뭐 그 상황은 그때 당시 정치적인 상황도 있었지만 저는 그냥 주열이 엄마로서 이 상황이 너무 힘드니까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한 그냥 순수한 모, 모성애로서 보냈던 거였거든요. 지금 현재 시점에 엄마들도 그렇잖아요. 내가 당장 힘들고 그러면 정말 이 아이를 보듬기 위해서 해야만 했던 그 행동이 자식을 정말 하늘로 보내야만 했던 그 사건의 계기가 된 사일구의 도화선이 되었던 그 사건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어, 다른 거 다 뭐 보고 뭐 이렇게 생각하고 크게 잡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엄마로서 내가 자식한테 해줄 수 있는 거, 그 미안함, 그거는 정말 순수한 그냥 하얀 쌀처럼 그냥 그 밥이었던 것 같아요. 그 밥은 뭉치면 정말 하나로 뭉치지만 정말 그냥 흩으면 던지면 다 흩어지잖아요. 그게 지금 현재 우리 상황들 그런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. 그냥 보실 때도 어떤 정치적인 거 이런 거 아무것도 없었어요. 그냥 저 지금 현재도 그렇고 그냥 엄마의 마음으로 그 미안한 마음으로 밥 한, 밥 한 술 더 떠주고 싶은 그 마음 하나였습니다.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